안녕하세요. Stink Bug 안티페미협회 벽탁입니다. 이번에는 나무위키라는 사이트 다들 아시죠? 거기에서 김문수 사건 사고 및 논란이라는 문서에 있는 좌편향된 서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동성애 혐오 발언 논란, 제가 따로 읽어드리진 않을 거고 한번 일시정지하고 보시길 바랍니다. 대략적인 내용은 동성애를 반대한다는 그 자체만으로 동성애 혐오라고 낙인을 찍는 내용이죠. 그리고 그 다음 도시를 여성의 비유 발언 논란, 이것도 따로 읽어드리진 않겠고 한번 일시정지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. 대략적인 내용은 도시를 여성의 자기관리에 비유를 했다고 해서 여혐 논란이 된 건데요. 그래서 제가 얼척이 없어가지고 이 두 개를 반박하는 문서를 새로 만들었죠. 아니, 문서가 아니라 문단을. 네, 일단 동성애 혐오, 거기에 대한 반론입니다. 해당 발언에서 동성애자를 노골적으로 비하하는 말은 없었고 본인의 반동성애적 성향의 정치를 하겠다고 한 것인데 그게 어떻게 혐오가 되는가? 그래서 시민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 민망하다 못해 정신적 충격까지 안겨줄 수 있는 변태 행위를 공공연하게, 그것도 시민 세금으로 운영하는 게 잘하는 짓이라는 말인가? 네, 이렇습니다. 이번에는 도시를 여성의 비유 발언 논란에 대한 반론입니다. 김문수는 여성에게 꾸미기를 강요하자는 취지가 아니라 도시를 관리하는 것을 개인의 자기관리로 알기 쉽게 비유하기 위해 한 말이며, 워낙 사회가 페미니즘, PC, 좌파로 오염된 시국이니만큼 하필 본인이 남성이면서 여성을 비유로 든 것부터가 아니란 발언일 수는 있었다고 하자. 하지만 김문수가 뭐라고 했나? 목욕과 운동이라는 기본적인 자기관리를 언급했지 다른 것을 언급했나? 그것도 싫으면 노숙자 냄새가 나도록 씻지 말고 운동 안 해서 피폐하게 살아야 하는 것인데 이걸 어떻게 해석하면 꾸밈 노동 강요가 되는가? 급진 좌파, 페미니스트 성향의 신지예 후보를 일반적인 여론인 것 마냥 예시로 든 것도 편향적인 서술이다. 그리고 애초에 여성이라는 존재가 성역인가? 김문수가 무슨 여성들이 키는 몇 센치 이상, 얼굴은 어떻고 이런 얘기를 했으면 모를까. 기본적인 자기관리를 예로 들었다고 여혐이라니.
그냥 여성을 예로 들었기 때문에 생긴 논란으로밖에 볼 수 없는 사건이다. 네. 여기에서 반발을 하신 분의 주장은 이렇네요. 동성애를 반대하는 그 자체가 혐오를 하는 거래요. 왜냐하면 동성애는 찬반의 대상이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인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 토론을 요청하라고 하시는데 그래서 요청을 했습니다. 네. 제가 토론을 요청한 내용입니다. 동성애가 무슨 벼슬이에요? 동성애를 반대하는 자체가 혐오라니 PC 인증하고 동성애 인정을 강요하시네. 그리고 단지 여성을 언급했다는 이유로 여혐이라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? 반대로 민주당의 여성의원이 남성을 도시에 비유하며 훨씬 더 나간 말을 했으면 그래도 논란이 됐을 것 같아요? 여러분, 씻기 싫으시면 몸에서 속창내가 나도록 그냥 사세요. 쓸데없이 정치인 발언에 여혐이니 지랄 좀 하지 말고요. 말 험하게 안 할 수가 없네. 네, 물론 제 말투가 공격적이고 욕도 있고 그랬던 거는 사실입니다. 하지만 토론은 성사되지 못했습니다. 내용이 공격적이라고 바로 차단이 들어왔는데요. 그러니까 내용은 보지 않고 저 두 가지의 공격적인 발언만 본 것이죠. 저는 나무위키가 정치적인 중립은 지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정치색이 담긴 문단이 있을 거면 그 반대쪽의 얘기도 같이 서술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, 상식적으로 동성애를 반대하는 게 어떻게 동성애 혐오가 됩니까? 이건 혐오라는 단어 뜻을 모르고 그냥 막 쓰는 겁니다. 동성애가 찬반의 대상이 아니라뇨. 동성애는 그 사랑과 용서를 내세우는 기독교를 비롯한 어느 종교에서도 용서받을 수 없는 반인륜적인 가장 큰 죄악이라 뭐 이런 얘기까지 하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그런 얘기는 패스하고요.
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자면 여성이라는 존재가 성역입니까? 무슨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말만 하면 여성에 대한 차별이니 뭐 성희롱이니 무슨 조선시대에 여러분들이 살지도 않았던 조선시대에 여성이 받은 차별을 지금 남성들에게 보복이라도 하겠다는 겁니까? 남성들이 아무 말도 못하고 눌려 살아야 돼요? 무슨 말만 하면 여혐이니 뭐 성희롱이니. 또한 이런 서술을 문단으로 작성해 놓는 것만 봐도 이 문서가 얼마나 좌편향되었는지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제가 좀 이것을 바꿔보려고 반대쪽 의견도 넣어보려고 했지만 실패로 돌아갔네요. 오늘 처음으로 대본이 없는 영상을 찍었는데 그래가지고 영상의 퀄리티가 좀 더 떨어진 거 저도 인정합니다. 죄송합니다. 하지만 당장 우리 대통령이라는 분부터가 대본이 없으면 말 제대로 못하시는 분인데 제가 대본이 없으면 영상 제대로 못 찍는 게 그렇게 쪽팔린 건 아니라고 생각이 돼서 당당하게 말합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Stink Bug였습니다.